여러분들 <laughs> 오늘도 끝났어요. 끝나고 뭐 할 거예요? 토요일인데. <laughs> 오늘 끝나고 뭐 할 거예요? 집? 아, 집 먼 분들도 있겠구나. 아, 안물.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아, 그렇구나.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혹시 보러 오시는 분 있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당첨되길 바랄게요. 강탈하지 마요. <laughs> 그럼 뭐 또 한마디씩 할까요? 네. 오케이.
아, 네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네, 오늘 또 팬사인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비오 씨 이거죠? 그리고 네, 토요일 날 재밌게 보내시고 또 내일도 많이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밌었어요.
또 봐요. 얘 대체 왜 이러는 것 같아? 왜 이럴까요, 얘 대체? <laughs> 아니, 진짜 내 진심으로 얘는 이상한 것 같아요. 진심으로 얘는 이상해, 애가. 잘 가요. 네. 내일 봐요, 내일. 내일 인천에서 하죠, 내일. 아직 안 나왔죠? 또 봅시다. 네. 바이.
그리고 여러분, 지금 경영 표정이 피곤한 표정이에요. 아시겠죠?
네, 내일 인가도 많이 보러 와주시고 사인회 보게 되면 봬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토요일이라고 술 너무 많이 먹지 말고 적당히 우리 마시고, 네, 스웩, 네, 술 적당히 먹고, 네, 내일 저희 인기가요 가야 되니까 3시 전에 일어날 수 있도록 술을 마시도록 하세요. 네.
네, 여러분들 저희 내일 인기가요 1위 후보입니다. 제가 1위가 되면요, 저희가 1위가 되면 사랑이었다 인스트를 공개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블락비였습니다. Ayo, do you wanna be? 감사합니다.